작업전 영상입니다. AS 작업이고요. 이상한 소리가 난다라고 해서 의뢰를 다시 해주셨는데, 이상하게 또 집에만 오면, 병원에만 오면, 여기만 들어오면 멀쩡해요. 뭐 끄끄거리는 소리가 났었는데 뭐 증상이 발현되질 않아요. 일단은 뭐 여기에 지금 오염물이 좀 많이 끼었다라는 거, 혹시 오염물이 중간에 껴가지고 생긴 일이 아닐까. 이건 뭘까요? 플라스틱? 뭐 수초? 뭐 그런 거가 끼어져 있고요. 오염은 벌써 생각보다 많이 쌓였네요. 혹시 저항이 걸렸을 때만 나는 건가? 근데 라인 없이도 그 소리가 난다라고 하셨었거든요. 딱히 소리가 나진 않아요. 그러면 딱히 나진 않아요. 혹시 나지 않으니까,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몇몇 부분을 점검을 해 드릴게요. 예. 이상해요. 예.